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삼월 십사일 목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오는 십일월 미 대선을 앞두고 각 당 대선 후보로 사실상 확정된 조 바이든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대결이 본격화한 가운데 초반 판세가 혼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대체로 박빙 우위에 있던 트럼프 전 대통령이 경합주에서는 여전히 우세하지만 전국 단위에서는 오차 범위 내이긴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에게 밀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로이터통신이 여론조사 업체 입소스와 칠일에서 십삼일 전국 사천구십사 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해 오늘 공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바이든 대통령은 삼십구 퍼센트, 트럼프 전 대통령은 삼십팔 퍼센트의 지지를 각각 받았습니다. 이 모르겠다, 투표할 생각이 없다는 답변은 십이 퍼센트, 다른 후보를 지지할 것이라는 응답은 십일 퍼센트를 각각 기록했습니다. 투표할 가능성이 높은 등록 유권자만 대상으로 한 양자 가상 대결 조사에서 바이든 대통령은 오십 퍼센트, 트럼프 전 대통령은 사십팔 퍼센트를 각각 받았습니다. 그러나 경합주 일곱 곳의 등록 유권자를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사십 퍼센트를 받아 바이든 대통령 삼십칠 퍼센트를 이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지아주 법원은 어제 지난 이천이십 년 대통령 선거 결과 뒤집기 혐의로 기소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선거대책본부 관계자들의 일부 혐의를 기각했습니다. 풀턴 카운티 고등법원의 스콧 맥아피 판사는 이날 트럼프 전 대통령을 비롯해 루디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 마크 메도스 전 백악관 비서실장 등 피고 여섯 명의 일부 혐의를 기각한다고 결정했습니다. 예, 기각된 혐의는 브래드 래펜스퍼거 조지아주 총무장관, 데이비드 랄스턴 조지아주 하원 의장 등 주 공직자들에게 친트럼프 선거인단을 선정할 것을 강요한 혐의 등 총 여섯 가지입니다. 맥아피 판사는 공소장에 범죄 혐의 구성 요건은 갖췄으나 검찰 측이 이를 뒷받침할 충분한 사실을 적시하지 못했다고 기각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러나 조직적인 부패 범죄를 처벌하는 법률인 리코법 위반과 위조, 공갈 등 마흔한 개 혐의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한편 맥아피 판사는 스캔들에 휩싸인 윌리스 검사장과 특별검사를 재판에서 배제해달라는 트럼프 측 변호인의 요청에 대해 오는 십오일 결정을 내릴 예정입니다. 트럼프 측 변호인은 윌리스 검사장과 네이선 웨이드 특별검사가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국민 세금으로 부당한 이득을 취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지난 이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전월보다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했다고 노동부가 오늘 밝혔습니다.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을 예상한 월스트리트저널의 전문가 전망치를 크게 웃도는 수치입니다. 또 미 상무부는 이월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칠천칠억 달러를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전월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증가를 예상한 월스트리트저널 전문가 전망치보다는 상승폭이 적었습니다. 월간 소매 판매 지표는 전체 소비 중 상품 판매 실적을 주로 집계하는 속보치 통계로 미국 경제의 중추인 소비의 변화를 가늠할 수 있는 지표로 여겨집니다. 미국민들의 재정과 경제 생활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크레딧 스코어가 올해 일월 말 평균 칠백십칠 점으로 십 년 만에 처음으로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민들이 신용카드 사용액과 빚이 급증하면서 제때 갚지 못하고 있는 연체율도 높아져 신용점수가 하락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미 하원이 어제 중국 기업이 소유한 동영상 플랫폼 틱톡을 미국에서 사실상 금지하는 법안을 가결하자 추 쇼주 틱톡 최고 경영자는 가능한 모든 법적 권한을 동원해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추 씨이오는 틱톡 이용자들에게 보낸 영상 메시지를 통해 해당 법안이 제정되면 미국에서 틱톡 금지로 이어지게 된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틱톡 금지법이 크리에이터들과 영세 사업자들의 주머니에서 수십억 달러를 빼앗아갈 것이라며 이는 미국의 일자리 삼십만 개를 위험에 빠뜨리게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 연방 하원은 어제 안보 우려를 이유로 틱톡을 미국 앱스토어에서 퇴출할 수 있도록 한 이른바 틱톡 금지 법안을 찬성 삼백오십이 표 대 반대 육십오 표로 가결했습니다. 이 법안이 상원을 통과해 시행에 들어가게 되면 틱톡의 모회사인 중국 기업 바이트댄스는 틱톡을 육 개월 안에 매각해야 하며 매각에 실패할 경우 미국 내 앱스토어에서 유통이 금지됩니다. 틱톡은 젊은 층을 중심으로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짧은 동영상 공유 앱으로 미국에서만 약 일억 칠천만 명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지아주의 콜럼버스가 이주를 고려하는 개인들을 대상으로 칠천사백 달러의 이주 패키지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마켓플레이스인 메이크마이무브닷컴에 따르면 해당 패키지는 원격 근무자들을 유치하기 위한 것으로 콜럼버스는 이사 비용 오천 달러를 포함해 다양한 혜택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는 육 개월 동안의 공동 작업 공간 이용, 연례 커뮤니티 나들이 및 현지 활동 참여가 포함됩니다. 콜럼버스는 조지아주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로 차타우치강을 따라 위치하고 있습니다. 생활비가 비교적 저렴하며 스타트업 활동이 활발한 중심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콜럼버스가 이러한 이주 패키지를 통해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도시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유엔 산하 유엔 개발 계획이 각국 주민의 삶 질을 평가한 인간개발지수 순위에서 한국이 세계 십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유엔 개발 계획이 어제 공개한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인간개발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인간개발지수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영 점 구이구로 집계돼 조사 대상 백구십삼 개 국가 및 지역 가운데 십구 위로 평가됐습니다. 인간개발지수는 국가별로 기대 수명과 기대 교육 연수, 평균 교육 연수, 일 인당 국민소득 등 네 가지 객관지표를 바탕으로 매겨집니다. 한국의 이천이십이 년 기대 수명은 팔십사 년, 기대 교육 연수와 평균 교육 연수는 각각 십육 점 오 년과 십이 점 육 년입니다. 일 인당 국민소득의 구매력 평가 기준으로 사만 육천이십육 달러로 평가됩니다. 한국보다 한 단계 낮은 이십 위에 머무른 미국의 경우 기대 수명이 칠십팔 점 이 년으로 선진국 가운데서는 상당히 짧은 편으로 나타났습니다. 기대 교육 연수와 평균 교육 연수는 각각 십육 점 사 년과 십삼 점 육 년으로 한국과 비슷했으나 일 인당 국민소득은 육만 오천오백육십오 달러로 훨씬 컸습니다. 스위스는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인간개발지수 순위 일 위를 차지했고 스위스에 이어서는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홍콩, 덴마크, 스웨덴, 독일, 아일랜드, 싱가포르, 호주, 네덜란드 등 순으로 삶의 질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삼월 십사일 목요일 오늘의 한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